오늘을 알고 내일을 알아야 돈이 잡힌다. 안녕하세요. 쇼미더스탁 시즌 투 진행의 장유리나입니다. 참 오늘 시장 살펴보면 여러분들 이런 생각 듭니다. 더 덥다, 더 덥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투심이 악화될 수밖에 없는 시장의 흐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렇게 처참하게 무기력할 때는요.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그래도 전략 잡으시고 또 멘탈 관리도 함께 하셔야겠죠. 쇼미더스탁 시즌 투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이데일리 티비를 네이버 티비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 가능하니까요. 이데일리 티비를 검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출연자 궁금하실 텐데 먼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자, 오늘 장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준 금리에 대한 이슈뿐만이 아니라 새마을 금고 부실 우려에 대한 영향 등으로 참 양시장이 타겟을 많이 받았습니다. 지수의 하방 압력이 더욱더 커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이천오백오십육 포인트에서 코스피는 좀 하락하며 거래를 마쳤고요. 코스닥 역시는 더 크게 밀렸습니다. 어제 코스닥의 분위기와는 상방 다르다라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오늘 이 퍼센트대로 밀려내려가면서 팔백칠십 선에 안착하며 거래를 마칩니다. 자, 오늘 시점을 딱 보면 정말 내일까지도 이러지 않을까라는 우려감이 있는데 시장 흐름들 잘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간의 특징주들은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상패 빔이라고 할까요? 사람도 죽기 전에 무언가 이야기를 남긴다고 하는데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이 한번 레이저 빔을 쏘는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 우선주, 그리고 현대 비엔지스틸 우선주, 에스케이네트웍스 우선주 모두 다 오늘 시간외 상한가 보시면은 등락률 보이시죠? 육십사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대로 지금 급등했다라는 점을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 안에서는 이러한 또 흐름들, 상패 비밀 현상들이 나타난다라는 점 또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두 번째로는 신규 상장주도 좀 체크를 해보셔야겠습니다. 어제는 또 알맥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시큐센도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주 종목 중 하나입니다. 오늘 시간에서 오 퍼센트대 또 강세 흐름을 보여주기도 한 종목인데요. 아무래도 신규 상장주의 변동성이 확대되는 시기인 만큼 이 점 또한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동국 알엔에스입니다. 미중 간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희토류 관련주 안에서 동국 알엔에스 오 퍼센트대 강세로 거래를 좀 마쳤고요. 와이즈버즈도 오늘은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트위터에 대한 대항마 스레드라고 하는 것이 출시가 되면서 일곱 시간 만에요. 무려 가입자가 천만 명을 좀 돌파했다라는 소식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 종목 역시도 좀 부각받았네요. 시간의 특징주들이 내일은 또 어떻게 흘러갈지 이 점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 상황 좀 정리해봤다면 오늘 시장도 어떻게 복귀해야 봐야 될지 이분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오늘 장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참 지금 분위기 좋지 않은데 이분과 함께 또 시장 복귀를 해보면서 어떤 부분들 봐야 될지 얘기 들어보도록 하시죠. 바로 예병군 대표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정말 오늘 에너지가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좀 잘 부탁드린다라는 말씀과 함께 참 에너지는 좋은데 우리 대표님은 시장 분위기는 좋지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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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어, 전형적인 약세장 모습이죠, 사실은.
네.
어, 일단은 보면 우리가 이제 약세장일 때 이렇게 끼역끼역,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계단식으로 올라옵니다. 계단식 상승을 진짜 힘겹게 힘겹게 계단을 오르다가 한꺼번에 폭포수식 하락을 하는데 이게 바로 어, 이제 약세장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사실은. 그러면 앵커님, 강세장은 어떻겠어요?
네. 분수식 상승, 그리고 또 계단식 하락, 이것이 또 전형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 역시 우리 앵커님이 <laughs> 어, 뭐 하나를 가리키면 열을 안다고. 예.
덕분입니다.
정말, 정말 똑똑하신 분입니다. 자, 아, 결국은 강세장은 결국은 누군가 계속 사고 싶어 하는 장이니까 떨어지는 것에 대한 하방 경직성이 있어요. 그래서 계단식 하락이 나오고 어, 상승할 때는 굉장히 강한 흐름, 분수식 상승이 나오겠죠.
음.
근데 이 지금 이게 딱 반대의 모습이에요. 어, 계단식 상승에 어, 폭포수식 하락. 이것은 전형적인 약세장의 모습입니다.
아, 전형적인 강세로 가야 되는데 이것이 문제입니다.
예. 그렇죠. 강세로 가려면 이제 이제 거래 대금이 충분히 늘어나고 그다음에 이제 투심, 즉 우리가 투자의 심리 상태가 회복이 돼야 되겠죠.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어, 회복이 된다면 어, 여러분 충분히, 어, 근데 충분히 회복할 기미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여전히 서머 랠리 있다고 봅니다.
어, 알겠습니다.
예.
자, 여전히 좀 서머랠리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 샵 삼칠칠이로 예병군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 노란톡방 함께 할 수 있고요. 오셔서 궁금증들 속 시원하게 타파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지는 또 이제 대표님이 픽했던 오늘장의 이슈를 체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이슈해야 될 것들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기사를 딱 들고 오셨다고 어떤 걸까요?
예, 어, 에스케이티와 어, 한화 어, 이 두 회사가 지금 어, 국토부 유에이엠 기체 선정하는 데서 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네. 음. 어.
싸우고 있다 이 얘기죠.
네네.
자, 어, 저는요, 사실 어, 당장 내일 어떻게 될 것 같느냐, 모레 어떻게 될 것 같느냐, 그건 저는 맞출 수가 없어요, 사실은.
네. 그쵸.
그걸 맞출 수 있다면 거의 점쟁이죠. 어, 그건 맞출 수 없지만 앞으로의 미래 산업은 이러이러해질 것이다.
네.
요거는 충분히 얘기 드릴 수 있죠.
라고. 음.
사실 작년에 어, 제가 어, 유튜브나 이런 데를 통해서 굉장히 가, 많이 강조했던 종목이 어, 사실은 배터리 관련주였어요.
네. 배터리 관련주.
양극재 중에서도 이제 뭐 사실 포스코 케미칼, 그다음에 코스모 신소재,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네. 음.
이걸 작년에 되게 강조를 했었어요.
어, 굉장히 핫했던 종목들을 또 얘기를 해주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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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핫했던 종목이죠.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면 그거는 이미 이제 잔치가 뭐 벌어, 벌어져 갖고 이제 어, 잔치 막 다 들어가 있어요.
끝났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어, 그래서 지금 어, 얻어먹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laughs> 네.
그렇지만 어, 이제 앞으로 잔치가 벌어질 것 같은 그런 집으로 찾아가야 되겠죠.
음. 그렇죠.
그래야 먹을 것도 많고, 그죠?
음.
대접도 잘 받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 섹터가 바로 유에이엠입니다.
어.
사실 우리가 지금 땅길, 어, 흔히 이제 지금 뭐 오늘 여기 방송까지 오는데도 굉장히 많이 밀리셨죠?
차가 많이 밀리더라고요.
예, 참 많이 밀리죠.
네.
땅길은 포화 상태입니다.
음.
꽉 차 있어요. 그런데 하늘 한번 봐보세요. 뻥 뚫려 있습니다.
그쵸.
그렇죠. 근데 이게 굉장히 먼 미래에 대한 얘기냐?
네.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 에스케이티와 한화가 기체 갖고 이렇게 기체 선정 갖고 총력을 펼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오 년 뒤, 뭐 사 년 뒤 얘기가 아니고요.
음. 네.
이천이십오 년도에 시험 비행을 할 그 기체의 선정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 이 년 정도밖에 남지 않은 거니까.
그 만 이 년도 안 남았어요, 사실은.
그러네요.
그리고 어, 지금 올해 하반기부터는 유에이엠, 어, 택배 드론, 어, 드론 택배 산업, 어, 이걸 시범 사업을 롯데로지스틱스에서 한다고 하죠.
네. 네.
그러면 이미 유에이엠은 자, 우리 가시권 안에 들어와 있는 어, 지금 이제 소재다.
음. 음.
어, 그런 모멘텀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제가 어, 여기 지금 이데일리 출연한 지가 한 달 한 보름이 채 안 됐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근데 그때 처음 출연했을 때 이 유에이엠을 얘기 드렸고, 그때 미국에 있는 조비 에비에이션입니다.
네. 음.
지금 에스케이티가 선정하자고 하는 그 동체 회사, 그 조비 에비에이션이 그때는 사 불 한 삼십 센트였어요.
어. 네. 오.
근데 지금 한 달 조금 넘은 시점에 지금 얼마냐?
음. 음.
어, 십일, 아, 십 불 지금 칠십 센트 가까이 올라와 있죠.
어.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훨씬 넘은 거예요. 벌써.
그러네요.
예, 한 달 만에. 그, 그건 뭐냐? 이, 이제 막 펼쳐지는, 막 이제 막 잔치 막 벌리를 질라 그래요. 막, 자, 손님들 막 불러 모으고, 그죠?
<gasps> 네.
그때 가야 먹을 게 있습니다.
그쵸. 이제 뭐 미래 산업에 대해 대기업도 이렇게 뛰어든다라는 건데 사실은 그러면 지금 미리 잔치집 올라가야 될 거 아닌가요?
예, 예. 그렇죠. 예.
참석해야 되죠. 주도주, 이 관련한 주도주, 유에이엠 기체 관련주로는 좀 뭘 보고 계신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이거를 이제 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유에이엠은 딱 세 가지인데, 자, 첫째는 지금 여기서 기체라고 얘기하는 동체입니다.
동체, 동체.
예, 동체는 어, 미국이 지금 워낙 앞서가고 있어요.
네네.
조비 에비에이션 같은 경우에는 시험 비행을 거의 다 마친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를 지금 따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화가 싸우고는 있지만, 야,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어, 그런 상황이고요.
그쵸. 음. 네. 네.
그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자, 이걸 잘, 층을 잘 나눠야 되겠죠.
네네.
우리가 이제, 어, 대기권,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비행기가 나는 곳은 성층권입니다.
음. 네.
거기는 이제, 어, 대기권 바깥이죠. 어, 이 대기권 바깥에 왜, 왜냐하면 기상의 어떤 변화에 이 비행기가 추락을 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음.
그죠? 대기권 바깥에서 비행기는 운항이 됩니다.
음.
근데 자, 이제 이 유에이엠, 에어택시 같은 경우 대기권 바깥으로 갈 수는 없어요.
없죠.
어, 그렇죠.
네, 네.
성층권까지 갈 수는 없죠. 왜? 이거는 이제 어찌됐든 가까운, 어, 그러니까, 어, 그렇게 높은 위치에 자리할, 자리할 수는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 이제 층마다 어떤 그 신호를 분리를 해줘야 되겠죠.
네.
그게 바로 관제 시스템입니다.
어.
그게 지금 가장 앞서가 있는 회사는, 예, 우리나라가 아니고요.
네.
지금 에스케이티와 어, 케이티, 그 다음에 엘지 유플러스가 그 회사하고 무척이나 손잡고 싶어합니다.
음.
아, 바로 프리퀀티스라는 회사죠.
어.
예, 이거는 우리나라 회사는 아니고 유럽에 있는,
어, 그걸 좀 투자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어, 그렇죠. 거기도 투자해도 충분히, 어, 이제 승산이 있죠.
네. 음.
어, 그러니까 유럽에 상장돼 있어요.
음, 음.
프리퀀티스라고. 그 회사가 있고, 자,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
음.
결국은 이것도 배터리입니다.
음.
그러니까 어, 자, 우리가 흔히 그러면 이 유에이엠의 비행, 어, 이 동체와 그럼 헬리콥터하고 뭐가 차이가 있느냐?
음. 그쵸.
그렇죠. 헬리콥터 백 대가 돌아다닌다고 생각해보세요.
음.
시끄러워 못 삽니다. 바람 때문에 못 삽니다.
음.
그죠?
네네네.
그런데 자, 이 유에이엠의 동체는 헬리콥터 소음의 백분의 일 수준입니다.
네. 음. 그럼 동체 관련주들이 좀 부각받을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럼요.
결국은 또 배터리죠.
그래도 배터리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조용하려면 이차 전지로 가야 되는.
어. 아, 이게 또 이차 전지로 엮이는군요.
그렇죠. 결국은 이차 전지로 가야 돼요.
네.
왜냐하면 지금 전기차 굉장히 조용하죠.
네네.
이유는 이차 전지 때문이에요. 자, 이게 만약에 어, 우리가 어, 휘발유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화학연료를 쓰면 소리가 시끄러울 수밖에 없죠.
음. 네. 음. 시끄러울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포행정이고 뭐 폭발, 압축, 배기 뭐 이런 시스템이니까 시끄러울 수밖에 없지만 이게 전기니까 조용한 거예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유에이엠도 결국은 전기이기 때문에 조용해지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역시 유에이엠에서도 또 배터리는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결국엔 다시 한번 돌아 돌아 배터리가 또 한번 볼 거다. 주목을 받을 거다.
그렇죠. 그래서 배터리는 끝나지 않은 블루오션이 될 가능성이 높다.
아.
왜냐하면 지금 있잖아요. 큰 흐름이 바뀐 거예요.
네.
사실은 화학연료라는 그 어마어마한 그 패러다임에서 이제 지금 뭘로 바뀌었느냐?
음.
바이오 연료라는 큰 패러다임이 확 바뀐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 섹터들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차 전지 섹터들이 지금 어?
음.
꺼질만한데? 라는데 또 가고 꺼질만한데?
음.
라는데 또 갑니다. 자, 이차 전지에 보면 우리가 흔히 이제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음.
그 중에서 어, 이 회사는 이제 어, 전해질과 관련된 회사죠.
음.
그래서 그 회사를 좀 어, 유심히 봤으면 좋겠다.
아.
이 얘기.
그래서 엔켐을 좀 들고 오신 건가요?
그렇죠. 엔켐이 이제 이차 전지 중에 이제 전해질의 어, 세계 사 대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해질. 그렇군요.
그런데 아직 주가는 오른 바가 없어요.
네. 그래요.
예, 주가는 거의 지금 바닥에서 조금 올라 있는 형국이죠. 그런데 이 회사의 실적, 즉 어닝은 서프라이즈 수준이 아니라 earning earthquake 수준으로 <laughs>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어.
지진 터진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어, 작년에 이거 earning earthquake다라고 했던 게 바로 에코프로였습니다.
어. 네. 에코프로 근데 지금 장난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 올해는 이 회사의 어떤 순환매를 기대해 보면서 그리고 earning earthquake를 기대해 보면서 <laughs> 동사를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어요. 제이 에코프로가 바로 엔켐이 될 것이다. 이제 전해질 선도 기업을 눈여겨보신 건데요. 배터리 안에서도 이렇게 또 순환매 속에 엔켐을 또 눈여겨보셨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예병군 대표님과 함께 하시면서 공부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샵 삼칠칠이 번으로 여러분들 세 글자 보내주시거나 큐알코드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들어오셔서 뭘 하시냐면요. 이제부터 히든 공략주를 여러분들 퀴즈를 낼 겁니다. 여기서 정답을 맞추신 분들 저희가 열 번 추첨을 통해서 커피 쿠폰 제공해 드릴게요. 정답 아시면 지금 바로 종목명을 큐알코드 타고 들어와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힌트 들어갈게요. 히든 공략주 오늘의 힌트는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어, 예, 힌트를 좀 재밌게 드려도 되겠죠?
아, 그럼요.
예. <clears throat> 어, 어, 내가 왕, 왕, 어, 진단 장비계의 스타가 될 상인가? 예.
어, <laughs> 그럴 상인가, 얼쑤.
예.
네, 봤습니다. 지금 힌트를 우리 전문가님이 아주 재밌게 주셨는데 진단장비계 스타가 될 종목은 무엇인가? 이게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진단장비 관련주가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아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큐알코드 통해서 들어오셔서 종목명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종목 상담 여러분들 봐드릴 거니까요. 노란톡방에 종목명, 매수가 비중 남겨주시면 실시간 종목 상담도 저희가 봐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전문가님 또 궁금하실 텐데요. 잠시 뒤에 종목 상담 통해서 여러분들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